3월 20일 오후 예배를 다 같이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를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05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함께 예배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에게 주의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영혼이 편히 쉴고 안정할 수 있는 것은 주의 품인 줄로 믿습니다. 폭풍까지도 다스리고 정복하시는 주께서 늘 우리와 함께 동행하심을 믿습니다. 항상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원하오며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 삶 가운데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5장 36절에서 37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이방 땅에서 배를 타고 갈릴리로 왔을 때에 제일 먼저 맞이한 사람은 야이로였습니다. 야이로는 회당장인데 이 회당장이 하는 역할은 회당의 모임을 주관하고 예배를 주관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회당에는 10명의 관리자들이 있고 3명의 회당장이 있습니다. 이들이 번갈아 돌아가면서 각각 자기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회당장 야이로의 가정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10살 난 딸 아이가 불치병에 시달리고 있었던 것이지요. 딸을 살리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했는데 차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궁여지책으로 마지막 방법인 예수님께 가게 되어집니다. 해변가로 달려가서 예수님께 사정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모시고 집으로 향하게 되지요. 문제는 중간에 혈루증 여인을 만나서 시간을 허비하게 되는데 그러다가 딸이 죽었다는 비보를 듣게 됩니다. 종들이 와서 야이로에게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더 이상 예수님이 수고하지 않아도 되니 이미 다 끝났기 때문에 이제는 장례를 치를 준비를 해주세요, 그런 뜻이 되겠지요. 이때 예수님이 곁에 들으시고 야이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랬습니까? 지금 자식이 죽었잖아요. 자식이 죽었는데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그 절망적인 그 상황, 가슴을 아파하고 뒹굴고 있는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앉지 말라, 울지 말라, 이거 말하면 누가 그 말이 위로가 되겠어요? 자식의 죽음을 보고 부모가 두렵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왜 그렇지요? 죽음이라는 것은 되돌릴 수 없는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딸의 죽음은 부모에게 엄청난 절망과 두려움을 줍니다. 야이로는 아비도 보지 못하고 쓸쓸하게 죽어갈 그 딸을 생각하니까 가슴이 메이고 견딜 수 없는 것이지요. 그런 엄청난 두려움과 무서움, 그런 것이 산처럼 밀려와서 넋을 놓고 견딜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아비의 심정을 안다면 예수님이 쉽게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는 것은 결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미 죽었는데 뭘 어쩌란 말인가, 그런 생각이 들지 않겠어요? 그러면 예수님은 왜 이 상황에 맞지도 않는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요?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을 하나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시냐는 겁니다. 예수님은 모든 문제의 해결자가 되십니다. 예수님은 유일한 해결자라는 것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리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모든 문제를 책임지실 수 있습니다. 주님이 책임진다는 것이지요. 야이로가 해야 될 일이 뭘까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는 거예요. 믿으라는 겁니다. 믿어야 기적이 일어난다. 주님은 믿으면 된다. 그러나 사람들은 뭡니까? 죽었는데 뭘 믿어? 끝났잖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 야이로에게 믿으라는 거예요. 환경과 현실을 보지 말고 주님의 말씀을 믿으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 이런 생각할 수 있지요. 만일 야이로가 끝까지 못 믿겠다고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전혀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딸아이의 장례식을 치르는 것으로 끝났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야이로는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지요. 그러나 야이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다는 것이 놀라운 특징입니다. 먼저 예수님은 야이로에게 그래도 믿어야 되는 그 믿음을 요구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상황과 현실은 완전히 절망인데 그래도 믿는 믿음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지금 야이로에게 필요한 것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야이로의 믿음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 12년 동안 혈루증으로 고통당하는 그 여인을 불러내셨고 그 여인을 치유하였고 그것을 야이로가 직접 보게 했습니다. 무엇을 위해서요? 12년 동안이나 낫지 않는 이 불치병도 주님의 옷에 손만 대도 낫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믿음을 갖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믿음만 가지면 문제는 해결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믿음을 가진 자는 반드시 해결된다는 것을 이 여인을 통해서 보여준 것이죠. 그래서 야이로가 상황과 환경과 현실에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원하신 것이지요. 주님을 믿으면 주님이 반드시 책임지신다는 겁니다. 정말로 주님은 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역사하셨습니다. 그의 집에 가서 죽은 딸을 살리셔서 그의 가정의 두려움을 해방시키시고 온전한 기쁨과 평안을 주셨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도 보면 우리를 두렵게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두려움이 왜 문제가 됩니까? 이 두려움은 인간의 삶을 철저하게 짓밟고 파괴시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려움은 모든 병의 근원이다. 어떤 분이 그렇게 얘기하더만요. 두렵기 때문에 모든 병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사람이 정신적 고통과 심리적으로 당하는 그 고통들은 모두 다 두려움에서 왔다는 겁니다. 이 두려움에서 불안과 우울과 초조와 염려와 걱정과 근심과 그 모든 스트레스가 두려움에서 시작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이러한 두려움이 올 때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또 하나 알아야 될 것은 모든 육체적 질병이 어디서 왔느냐 하는 거예요. 질병이 오는 통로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수십 가지, 수백 가지 통로가 있고 입구가 있지만 그 가장 정점에는 뭐가 있느냐? 두려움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질병도 두려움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두려움은 우리를 못 살게 합니다. 두려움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수없이 고통을 당하고 밤잠을 설치고 괴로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두려움을 정복해야 우리의 삶을 정복할 수 있습니다. 이 두려움을 정복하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로 무너진다는 사실입니다. 두려움은 실패와 좌절로 패배의식에 사로잡히게 만듭니다. 정말 문제지요. 셀 수 없는 모든 사건, 상황, 환경들이 우리를 두려움에 몰아넣고 있습니다. 가장 큰 것은 실패입니다. 우리를 두렵게 하는 가장 큰 요인들 중에 하나는 실패한 거예요. 거듭된 반복된 실수가 반복되어서 나타난 실패는 개인도 가정도 사회도 불안에 떨게 만듭니다. 또 하나는 질병이에요. 질병은 우리를 엄청나게 두렵게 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이름 모를 갖가지 질병 때문에 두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2년 이상 지속되는 코로나는 얼마나 우리를 두렵게 만드는지 몰라요. 이 두려움은 불확실한 불안을 갖고 오게 하고, 그래서 삶의 안정을 깨뜨려버리고 모든 삶들을 무너뜨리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는 불확실한 미래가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나이가 젊은 사람은 젊은 대로 불확실한 미래가 두렵고, 나이가 황혼의 길을 가는 사람들은 또 앞으로의 삶에 대해서 불확실하기 때문에 두려운 것이지요. 직장이나 결혼이나 내일의 삶에 불확실한 사람들은 모두 다 두려움에 빠져 있어서 삶을 살아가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고 고통스럽다 그럽니다. 지금 나를 두렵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을 몰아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 두려움을 몰아낼 수 있을까요?
이 두려움을 몰아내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이 계시면 됩니다. 예수님이 계시면 두려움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내 곁에 예수님이 계시는 것을 내가 인식하고 그렇게 살아가기만 해도 모든 두려움은 이길 수 있는 시작이 되어집니다. 나와 함께 하신 그 주님이 내 삶을 이끌어 가시고 모든 것을 회복시킨다는 확신이 있는 사람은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두려움을 이기는 가장 큰 힘은 믿음입니다. 그분이 함께한다는 믿음, 그분이 역사한다는 믿음입니다. 그러나 두려움을 못 이기면 삶은 한순간에 무너지고 갇혀버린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두려움이 찾아오면 우리는 한없이 작아집니다. 한없이 움츠러지고 탄식하게 되어지는 것이 현실입니다. 생각대로 되지 않는 우리의 현실이지만 내 마음이 어디로 향하냐에 따라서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마음이 조급해지고 발을 동동거리고 안타까워하고 그렇게 살아가면 결과도 뻔합니다. 그럴 때는 무슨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이 멀리만 계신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지 않고 팔짱만 끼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 팔짱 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까이 계십니다. 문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믿을 때에 모든 두려움을 몰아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이지요. 자신의 힘으로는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 힘으로 두려움을 몰아낼 수 없다는 것이지요. 무엇으로? 두려움을 상대할 수 있는 오직 강력한 무기는 믿음밖에 없습니다. 그분을 향한 믿음, 그분을 붙드는 믿음이 우리를 바꿔놓습니다. 이제 예수님 안에 머물를 때에 모든 두려움은 사라집니다. 왜 두려움에 사로잡힙니까? 예수님 밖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을 때는 두려움이 사라지게 됩니다. 왜요? 내 삶을 주님이 다스리시고 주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두려움 자체는 견디지 못하고 떠납니다. 두려움은 어둠입니다. 예수님은 빛이에요. 빛이 있을 때 어둠은 견딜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 안에 머물 때에 두려움은 결국은 떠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모든 문제의 해결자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든 삶을 책임지신다는 것에 확신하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책임져 주심을 믿으면 얼마든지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내 삶을 책임진다는 믿음으로 오늘도 견디고 이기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지금 나와 동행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어디 가든지 우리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살아갑니다. 여러분이 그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두려움의 현장으로 찾아오십니다. 두려움의 현장에서 함께 하십니다. 문제는 내가 혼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문제입니다. 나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인식해야 됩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는 두려울 게 없습니다. 세상의 물과 불과 창과 검이 우리를 두렵게 할지라도 그분이 함께하면 능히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극복해야 될 두려움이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우리를 두렵게 하는 정점을 찍는 것이 바로 죽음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는 사람은 이 땅의 어떤 두려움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신앙이 온전히 달라지는 사람은 극복할 수 있습니다. 무슨 신앙이죠? 천국 신앙, 영생 신앙이 확실할 때 이 두려움은 물러가게 되어집니다. 여러분이 이 신앙 위에 든든히 서 있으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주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는 사람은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두려움에서 완전히 벗어납니다. 여러분이 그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죽음, 모든 두려움 다 극복해낼 수 있도록 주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안에 머무는 자들은 어떠한 두려움도 이기는 승리자가 될 줄 믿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담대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